오, 사, 삼, 이, 일.
나만 시클하면 되잖아, 여기서.
네.
그런 셈이죠.
다들 십칠 단 했잖아, 십칠 단.
그쵸.
해버렸죠, 해버렸죠.
해, 해주는 거지? 소리아님 해주는 거지?
해버렸죠, 해버렸죠. 아!
아이, 아파.
아, 깨지러.
어디까지 간 거야?
아니 죽겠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 몸이 깨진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생존기 켜, 생존기.
블러드 줘.
블러드.
와우.
바로 뒤져버리고 한심하게.
뭐야?
산개하세요.
깨기 싫다는데요?
저풀에 죽는 거 언제,
당신이 대상입니다.
언제
나
언제 고치지?
그거 어, 또 지,
어, 어제, 어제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 가다가 때렸냐? 아닌데?
바닥 맞고 죽었어.
그냥 블러드 날림 이슈 이거 어떻게 고치냐 대체.
산개하세요. 전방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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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시전.
그래서 호다닥 마주를 저를 주셨구나.
당신이 대상입니다.
없어지니까
산개하세요.
되게 다르게 들어갔어요.
전방시전.
그냥 이거 달량님이었어요 방금?
네, 저였어요. 왜요? 저 움직였나요?
아니요. 저- 제가 안 움직였는데요. 전 줄 알고.
아, 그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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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은 위치 있어가지고 난가?
<laughs> 나였는데?
이러면서
당신이 대상입니다.
나였어, 나.
안가? 음, 안 맞아야 되는 건가?
전방시전.
같이 맞았어? 그래서?
네.
저런. 뭔가 올라오고 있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오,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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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네, 다시 주세요.
네,
쫄 잡으세요. 경로, 경로.
밖으로 뛰세요. 쫄 잡으세요.
바닥 먹히기 조심.
끌어당김.
뒤에 나온다.
반대쪽 저랑 달량.
뒤에 니가 먹는 곳. 여기 평고 지원까지 할 거야.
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앞에는 아무도 안 잡으러 와요?
근딜 있잖아. 근딜.
없어.
저도 들어가.
근들 저기 갔어. 죽기 땡겨. 죽손 죽기 죽손 죽손. 근들도 글로 갔어.
왜 그걸 뒤로 갔대?
그래서
그 뭔데? 뭐하러?
좀 빨라요.
그럼 뭐해, 뒤라는 사람이 없는데. <laughs> 씨.
쫄 잡으세요.
까먹고 쳐야지.
가까운 데 치라고, 근딜을.
약속하죠. <laughs> 가까운 데 치기로.
밖으로 뛰세요.
하긴 내가 내가 간다고 해서 그 저거 멀어지는 애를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빨리 오는 애들을.
들어갈 뻔했네.
그냥 나도 가까이 있는 애나 쳐야 되겠다.
<laughs> 누구지 저거?
쫄 잡으세요. 끌어당김.
사막. 저희 아 오른쪽, 오른쪽.
못 미냐 이거? 애매하다. 잡자.
밀 것 같아.
어,
어. 안전하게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완전하게 잡자.
아 들어가지 않았다.
쫄 잡으세요.
아, 중간에 엄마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제 진짜 문제에 신경 쓸 수 있겠군요.
아,
경로.
어, 일로 못 가네? 음,
차단. 경로에서 빠지세요.
못 가는구나. 오케이.
이상한 데서 안 와.
하나, 하나 배웠다.
왜 안 오고 있던가?
경로에서 빠지세요.
있는 길로 안 오고 길을 만들고 있어.
차단, X 차단 봐줘요.
오, 깜짝이야.
경로에서 빠지세요.
차단해라.
그냥
흘리지 말고.
X 차단 한번 봐줘요.
의무감오래 차단 없다고 안 하지 말고 매질로라도 너 끊어.
차단.
계속 하고 있어.
하나 세가지고 뒤집 뻔했잖아, 흰 거. 뭐가 센지 모르겠지. 아닌가?
경로에서 빠지세요.
중동미 바닥을 밟은 거냐?
바닥 밟은 것 같아?
쓰레기 같은.
지금 죽손하고 그, 그 목조르기 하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맞나? 목조르기? 맞네. 지식이네. 어쨌든 지식의 목조르기지 뭐.
차단.
<laughs> 이 스킬 이름 맘대로 바꾸고 있어. 씨.
도적의 목조르기가 있을 텐데.
맞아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 뭐야 뭐야.
차단.
호슨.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이씨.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 했어요, 차단.
차단.
동굴.
어, 똥거 생겼구나.
차단. 경로에서 빠지세요.
내 파? 아이고, 딸렸네.
공격 준비 중. 어격슴.
경로에서 빠지세요.
나이스. 동굴 나왔어요.
내가 먼저 볼게.
네.
무직 내가 볼 거야.
약산계, 약산계, 약산계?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디로 갔냐? 무직.
차단.
호슨.
봤어,
아이씨.
무징 한번, 어, 무징을 볼게요.
동글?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차단.
무징 한번 볼, 어, 보셨네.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동굴 잡았어, 주식?
차단.
봤어?
호선.
X 한번 볼게.
아, 오케이.
경로에서 빠지세요.
저 X 한번 볼게요. 아, 너무 짜졌네. 네.
경로에서 빠지세요.
물약이 빠졌네.
경로에서 빠지세요.
동굴 내가 첫 잡을게.
차단.
봤어?
한번, 어, 어제,
오 미터.
도어프.
X 한 번만 봐줄 수 있어?
내가 볼게.
아, 동글 볼게요.
호선.
동글.
응, 다음은 죽손으로 잡을 거야.
나이스.
동글 볼 테니까 딴 거 신경 쓰지 마.
차단.
빨리 풀어줍시다. 야, 죽겠다.
어, 생선 먹어야지.
왜 이렇게 안 풀려?
어, 살려줘.
생석 중앙 쪽으로 좀 옮기자 자리를.
풀기를, 풀기가 없어서 그런 거야?
곧 특수능력.
어?
풀기- 아니, 왜 이렇게들 안, 푸- 못 푸냐고, 이거 사람들. 일이 왜 있다고냐고.
아, 멀어.
그게 맞죠?
야, 한 번, 한 번에도 못 맞추면 크리티컬 하다잉? 맞춰야 돼.
하나, 둘, 셋.
먼저 해. 블러드.
경로에서 빠지세요. 차단.
쫄 치면 돼, 쫄. 램드가 아니라 쫄부터 쳐는 게 좋아.
한번 더.
생존기 잘 쓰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오 미터.
도어프.
차단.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야, 엇갈 끊어줄게. 어휴.
어우, 없당.
경로에서 빠지세요.
이번에 그냥 가까운 그 안쪽에 맞는 사람들한테 그냥 갯맞이 깔아주고 미리 가까이 서 있고 그게 더 쉬워.
곧 특수능력.
앞에 맞는 사람이 가까이, 뒤에 맞는 사람이 뒤로.
어, 맞춘 것 같은데? 맞춘 건가?
아, 아프다.
안 죽어, 안 죽어.
진짜 아프네.
랜드 밉시다.
아, 냄새 밀어요?
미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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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되나?
너는 풀어야겠다. 죽기는 냅두더라도. 내가 풀어줄게 너는.
매실도 죽겠는데?
이러면 깨는 게 맞았어.
저 정도는 살지.
튼튼한 해줄게.
저기. <laughs>
동굴 내가 먼저?
예.
천천히 좀 붙일게.
차단.
캐스팅이 너무 많아서. 행차한다.
무식 한번 봄.
X 본다. 어, 다시 맞네.
아이고.
이렇게 평고 있어.
예, 죽손 있으니까.
오 미터.
죽손으로 짤 거야.
차단.
어, 왼쪽이, 아이고, 잘못 클릭.
뭐 하나 자는 것도 가져가는 거지. 어.
저거 차단이 없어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선 넘, 선 넘. 차단 찾고.
차단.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두 마리라 되게 안 잡히네.
숨어버려, 숨어버려.
돈도 한번 땡겨.
차단.
응.
해제하세요.
동물 한번 봤어요?
곧 광역 데미지.
방학 데미지?
대마지 깔아줘.
경로에서 빠지세요.
호산.
원래 붙었다잉.
F 한번.
무슨 봤어요?
해제하세요.
도와프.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고 여기 올라온다잉.
스타만.
해골.
면역. X가 면역임.
해골 해골.
차단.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
곧 광역 데미지.
광.
경로에서 빠지세요. 해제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곧 광역 데미지.
의식.
어.
차단.
이거 하나 잡고 가든가 해야 돼. 천천히 가자. 천천히. 후기 좀 돌려야 되지?
해제하세요.
난 지금 바로 털게.
후기 좀 돌리고 가자.
오 미터 차단.
호산.
다음 차단하면서 붙일게.
나랑 의랑 차단 다 빠졌어. 지금.
한번 낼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생각 먹었어?
곧 광역 데미지.
이거
오 미터.
성종이 떴어요.
꿀에 큰 거 올려 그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F 한번 할게.
해제하세요.
네.
빨기 먹을게.
차단.
위에 있는 거 차단 한번 했음.
경로에서 빠지세요.
지불로 한번 끊음.
해제하세요.
일 점 사.
오 미터. 해제하세요.
동골 차- 차단 한번 봐주십시오.
경로에서 빠지세요.
해제하세요. 곧 광역 데미지.
이것도 괜찮아요?
나 생명기 없어요?
한번
안전, 안전.
도어프.
경로에서 빠지세요.
포슨.
곧 광역 데미지.
여기도 괜찮.
들어오나? 이쪽으로?
하나, 둘,
아니구나.
바닥 조심하세요.
아, 그거 안 먹고 왔구나.
해제하세요.
버플.
아, 그러네.
깜빡했네.
곧 광역 데미지.
카피 한 거지.
안전, 안전.
X 차단했어요 한번.
해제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X 저거 그 뭐냐
바닥 조심.
검사.
영혼.
X 차단 X 차단.
포슨.
했고 동굴 차단했고.
바닥 조심하세요.
안전, 안전.
방역.
차단. 경로에서 빠지세요.
X 차단 한번 해주셔야 돼요. X 차 근데 X 차단이 있나?
내가 할게.
동굴 차단했어.
일단 동굴 매주로 봤어?
차단했어요.
내가 봤어.
아 뭐야 매주로 봤어요?
음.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럼 내가 내가 볼게. 오케이.
경로에서 빠지세요.
대신에 X 다른 사람이 나중에 봐줘야 돼.
내가 보면 되네.
바닥 조심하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 X 내가 볼게요. 딱 돌아왔네.
포슨.
차단. 경로에서 빠지세요.
나 받고 가자.
경로에서 빠지세요. 차단.
죄송합니다. 저 좀 늦었습니다.
응?
곧 광역 데미지.
약간 좀 하고 오느라 좀 늦었어요.
포슨,
영혼.
차단. 차단. 곧 광역 데미지.
아, 우리 안 되냐 그거?
하고 있어. 아우.
곧 광역 데미지.
좀 더 맞을 거더라고.
차단이 딱 안 돼서 마무리가 안 되네.
이전 화살 두 개 맞았네.
전부 해, 전부. 뛰지 말고.
어, 지금 씨씨 없어요.
스매스 들은 거네. 미친 줄 알아.
영혼.
그냥 가도 되겠네.
곧 광역 데미지.
좋아요.
곧 광역 데미지.
음, 음.
차단.
어, 왜 이렇게 안 뒤지시냐.
야, 아유, 까비.
차단.
잡아야 된다.
네.
차단. 곧 광역 데미지.
그냥 갈게. 블러드.
포슨,
영혼 등장.
한 개.
영혼 등장. 영혼 등장.
단계 전환.
잘들 하슈.
영혼 등장. 방벽. 영혼 등장. 영혼 등장. 단계 전환.
수고.
오, 저.
수고요.
고생하셨습니다.